시월 이일 목요일 삼십팔 차 경주마 주행심사 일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서울경마공원 맑은 날씨에 함수율 십삼 퍼센트 다습주로 상태입니다. 열 마리의 이 세 신마들이 함께 심사를 받습니다. 초반 앞서 달리는 육 번 레전드매치, 사 등급 라운더 케이샤의 전 형제마입니다. 머스킨맨과 그랜드비전의 자마, 마체중 사백오십구 킬로그램, 국산 두 살짜리 수말입니다. 외곽에서 거리차 좁혀 나오는 칠 번 황금송, 오칼라 브리더스 이세마 경매로 도입된 미국산 두 살짜리 수말 사백팔십칠 킬로그램입니다. 외곽에서는 오 번 글로벌랜드가 삼 위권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사 등급 글로벌타임의 전 형제마, 마체중 사백칠십삼 킬로그램, 국산 두 살짜리 암말입니다. 사 위권으로 달리는 삼 번 리스파이어, 삼 등급 이스트 강적의 모계 형제마입니다. 지롤라모와 달려라 강적의 자마, 국산 두 살짜리 암말, 마체중 사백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. 육 번 레전드 매치가 눈에 띄는 걸음으로 먼저 결승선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. 이 위로는 오 번 글로벌랜드, 안쪽에서는 칠 번 황금송, 외곽에 일 번 걸작 크라운까지 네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